아, 이게 안 올라오네요. 오리야, 일로 와라. 거위야, 이리 와. 거위야. 이게 안 올라오네, 이놈이. 거위야, 이리 와. 야, 건빵. 야. 아, 이게 안 올라오네, 이놈이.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리가 건빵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세요. 자, 이제 보세요. 자, 오리야 건빵이다. 자, 저 오고 있죠. 건빵. 자, 오리야 건빵. 나도 쪽팔리다. 뭐 하는 식으로 밤에 이거 퇴근 시간에. 오리야 건빵. 얘는 영어도 잘합니다. Hi, lovely dog. This 건빵 is for you. 아, 영어도 알았습니다. 예, 석촌호의 글로벌 dog입니다. 제 웃음소리에 도매 유튜브에 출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있잖아요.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아, 네네네.
썸네일 영어 피아노 컨텐츠예요. 네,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건빵. 야, 거위야 올라와라. 야, 거위야 이리 와. 거위야 일로 와봐. 거위야 올라와봐. 아, 튕기네 이게. 아, 안 올라오네. 거위야, 거위야 이리 와. 네, 거위가. 거위야 올라와.
내가 근성도 사는데 지가 어디로 어디 사는지 오라 그러고 그러면 그거를
네, 석촌호수입니다. 천호수. 거위야 이리 와. 야, 거위야 자냐? 거위야 일로 와. 일로 와봐. 거위야 이리 와라. 일로 와봐. 건빵. 야, 일로 와봐. 건빵. 거위야 건빵. 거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거 필요가
야, 거위야 일로 와라. 거위가 오고 있습니다. 일로 오세요. 예, 보시라고요. 여기 왔잖아. 예, 왔죠, 왔어요. 신기하죠? 제가 유인했습니다. 제가 뭘 위해요? 건빵을 유인했어요. 건빵 줘보세요.
먹나요 이거?
예. 우리 잘생긴 오빠 못생긴 거에 건빵을 주고 자, 줘보세요. 입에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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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용감한 남친입니다. 아, 남친은 용감했습니다. 아. 자, 용감한 여친 한번 여친 해보세요. 자, 예쁜 언니가 못생긴 거에 건빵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one more time. 자, 잘생긴 오빠, 잘생긴 건빵 줬어.
네, 먹어봐.
잘생긴, 용감한 남친입니다. 우리 남친 그 손이 제 유튜브에 출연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감사합니다.
거위야 일로 와. 아, 나도 참 이렇게 뭐 하는 신지 모르겠다 이게. 거위야 이리 와. 형님 왔다. 거위야 이리 와. 야, 거위야 일로 와라. 거위야 이리 와. 거위가 올라왔습니다. 일로 와봐 임마. 야야야, 일로 와. 야, 거위야 이리 와. 아이씨, 오래니까 안 와. 야, 일로 와봐. 아, 줄게. 알아. 건빵 줄게. 야, 건빵 줄게. 건빵. 야, 건빵 줄게 임마. 거위야 이리 와. 이리 와봐. 거위야 일로 와봐. 거위야 이리 와. 일로 와. 야야, 일로 와. 야. 아, 거위야 이리 와라. 아, 진짜 안 오네.
있다 그러면 우리 다시 못 가는 거잖아. 어, 야, 여기 있다.
아가씨 유인 좀 해줄래? 건빵으로? 야, 진짜 안 오네요. 아, 나 진짜 제가 못생겨서 안 오는 것 같아요. 자, 예쁜 언니가 유인해봐요. 거위야, 언니 왔다. 예쁜 언니.
깨깨.
거위야 일로 와.
아, 무서워.
거위야 일로 와봐. 여기 와, 건빵 왔잖아. 저 아는 척 해, 임마. 거위야 일로 와봐. 그렇지.
어, 야, 진상다.
좀 와봐 이 새끼야 좀. 아, 쪽팔리게. 내가 쪽팔리잖아. 야, 다른 예쁜 언니 왔다. 자, 다른 예쁜 언니가 건빵.
저도 돼요?
줘보세요.
어, 아파.
이 새끼 내가 올 때 안 오고 진짜 짜증나. 저 와요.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거.
재밌는 게 뭔데요?
뭐냐면 잘 보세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오리가 건빵 먹는 거.
얘 제주 물어요?
저 오리, 저 보세요.
제주 물어요?
자, 오리. 오리야 건빵! 가고 있죠, 오리가. 오, 자.
우와,
오리야 건빵이다! 여기.
우와, 얘 사람 말도 알아들어요?
제 영어도 잘해요. Hi, lovely this 건빵 is for you. 아, 영어도 잘합니다.
와, 영어 잘하.
석촌호수는 글로벌 덕입니다. 제가 유튜브 좀 찍고 있어요. 유튜브 제가.
아, 유튜브예요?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쳐보세요. 한번 유튜브 해보세요.
건빵 아저씨요?
해보세요. 검대. 우리 예쁜 언니. 아까 예쁜 언니한테 유인해서 왔잖아요. 너 새끼 사람 차별하냐 자식아? 내가 올 때 안 오고 자식이. 해보세요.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예.
혜인아, 너가 해보렴.
지금 생방송입니다.
<laughs>
생방송.
생방송이에요?
네, 지금 찍고 있잖아요. 우리 목소리 출연했습니다. 얼굴 나오실래요? 안 되죠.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우리 미녀와 또 연구합니다. 석촌호수 건빵. 컨텐츠는 영어, 피아노, 거위, 오리, 마누라 요리가 컨텐츠예요.
건빵이라서
네, 감사합니다. 네, 맨 위에 거 누르시고, 예, 구독, 예, 누르시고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거예요?
우리 미녀 영광입니다. 제가 힘든 걸 유의했어요. 건빵을 유인했어요. 예.
아, 되게 밥에.
자, 감사합니다. 구독자 받도록 충성, 충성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예. 야, 거위야, 일로 와.
아, 박주환님 아까 건빵 주신 분이에요? 박주환님? 아, 감사합니다. 아, 또 박주환님 댓글 감사드려요. 아, 자, 오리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거위들이 자고 있고요. 네, 석촌호수입니다. 아, 이 시간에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참 남들 쉬는 시간에. 저도 그냥 미쳤나 봐요. 거위 오리에 미쳐가지고 참. 재밌잖아요. 건빵 주면서 그냥 구독자 꼬시는 거죠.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야, 거위야 올라와봐 좀. 올라와봐. 거위야 이리 와봐. 아, 새끼 안 오네 진짜. 거위야 이리 와. 너 삐졌구만 지금. 예, 석촌호수입니다. 거위야 건빵. 아, 이제 배부른 거야 이제. 자, 오리야 건빵이다. 오리야 건빵. 야, 거위야 일로 와라. 일로 와봐. 아, 이게 안 오니까 재미없다. 거위야 일로 와봐. 형님 왔다. 일로 와. 건빵 줄게. 거위야 일로 와. 일로 와봐. 거위야 일로 와. 네, 석촌호수입니다. 석촌호수의 모습을 보십니다. 우리 거위들의 자는 모습을 보이죠. 삐진 거위의 모습, 저 오리들의 모습이 있고요. 자, 우리 산책하는 모습이 있고, 저기 롯데월드 타워 보이죠? 방전, 휴대폰 배터리 방전되면 끊어진 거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방전되면 꺼줄 수 있으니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예, 석촌호수의 모습을 보십니다. 다시 연결 중이에요. 예. 와, 1000만 명 되고 이제 2000만 명 될 것 같네요. 앞으로 이제 전 국민의 40%? 아, 전 인구의 20%가 확진되고 코로나, with 코로나.
한 분은 누구실까요? 한 분은 또 박주환님인가요? 야, 거위야, 일로 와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게 안 오냐 이렇게. 네, 거위들의 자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거위야, 이리 와. 거위야, 일로 와봐. 일로 와. 거위야, 이리 와. 거위야, 일로 와. 거위야, 이리 와라. 자냐? 어휴. 거위야, 자냐? 야, 거위야, 일로 와라. 야, 마. 야, 거위. 거위, 거위 일로 와봐. 아, 자는 거위들의 모습 보고 있습니다. 대단해요. 이게 한겨울에도 이렇게 버티는 게 대단하고, 추운 겨울에, 아, 거위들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옷을 입는 것도 아닌데 참 이게 대단한 것 같아요. 이 거위들의 모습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석촌호수입니다. 박주환님 댓글 감사드려요. 거위야, 이리 와. 야, 일로 와봐. 거위야, 올라와봐. 건빵. 야, 건빵, 건빵. 거위야, 이리 와라. 거위가 올라오십니다. 거위야, 일로 와. 이리 와, 건빵. 이리 올라와, 임마 좀.
거위야 이리와. 야, 일로와. 건빵. 거위 건빵. 야, 거위야 건빵. 건빵. 아니 건빵 여기 있잖아 이게. 아 진짜. 야, 건빵 일로 와봐. 거위야 건빵. 건빵. 여기 건빵. 아 진짜 안 오네. 야, 거위야 일로 와라. 거위야 건빵이다. 자, 일로 와라. 거위야 건빵. 아 진짜 씨, 안 먹네 이놈들이. 자, 건빵을 사랑하는 거인 것 같습니다. 자, 먹었습니다. 어이, 그렇지, 그렇지, 먹어야지.
깍깍.
응.
오, 이거 엄청 많아. 여기 한 번만 봐줘.
먹이를 줘야 돼, 학생.
그래요?
자, 출연료 빨리, 출연료 나한테 주고 가 빨리. 건빵 주고 가요 빨리.
아.
학생이 먹이 한번 줘봐, 용감하게.
어.
야, 거위야 여기 형님 왔다. 아이, 잠깐만, 한번 꼬셔봐 한번요. 꼬셔봐, 오라고.
아, 아.
거위야 일로 와라.
건빵.
못 받지 않은데?
아, 아, 아. 맛있는 건빵이 있어.
카메라 측정이 안 돼.
나도 먹고 싶지만 너한테 주는 거야. 빨리 가서 먹어. 나도 이 건빵이 먹고 싶어.
새 줘봐, 새. 야, 거위야 일로 와라. 너 일로 와봐. 아픈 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건빵 준다 여기. 이 형아 건빵 준다.
나도 먹고 싶지만 너한테 주는 거야.
자, 빨리 일로 와봐.
양보해 주는 거라니까.
거위야 이리 와. 이리 와, 건빵이. 거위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 제3자가 우리 나 말고 다른 사람이 건빵 해봐.
아, 아, 아.
줘봐, 학생이 줘봐요. 화이팅.
먹어.
자, 건빵을 사랑하는 거위에게 우리 왔어요.
오, 온다.
우리 화이팅. 할 수 있다.
먹는 거야.
할 수 있다. 오, 성공했어.
오!
자, 용감한 우리 학생. 몇 학년? 예?
오.
나 중학교 3학년.
그래? 중3?
네.
학생도 한번 해봐.
예?
해봐.
아, 저.
예, 겁쟁이.
네, 무서운 게 많아요.
원마트 한 번 더.
아.
자, 용감한 학생이야. 아, 멋있었어.
Hey baby, hey baby.
<laughs> 성공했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예. 학생, 유튜브 좀 구독 좀 유튜브.
네. 네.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해봐요, 빨리.
네?
해봐, 빨리.
천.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아, 석천호수. 아.
빨리 쳐봐, 빨리요.
네.
해봐요.
기다려봐요. 제가 데이터가 없어서.
안녕히 계세요.
석천.
아, 됐어요? 됐어요? 석촌호수 구독해줘요. 예?
네.
감사해요. 아, 제가 석촌호수에서 이 시대의 마지막 로맨티스트 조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Have a good night.